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에쓰오일에 이어 SK이노베이션도 지난 일 분기에 창사 이래 최악의 영업손실을 기록했습니다. 현대자동차도 사월 해외 판매 실적이 칠십 퍼센트 이상 급감하는 등 코로나 쇼크로 울산의 주력 산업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경제브리핑 한동우 기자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올해 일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십이 점 육 퍼센트 감소한 십일조 천육백삼십억 원, 영업손실은 일조 칠천칠백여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동안 실적이 가장 나빴던 이천십사 년 사 분기보다 무려 네 배 이상 많은 것으로 창사 이래 최악의 영업실적입니다. 사업별로는 국제유가 급락으로 대규모 재고 손실이 발생한 석유 사업에서 일조 육천삼백육십억 원, 배터리 부문에서 천사십구억 원, 화학 부문에서도 팔백구십팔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현대자동차도 코로나십구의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지난 사월 한 달 동안의 국내외 판매 실적은 모두 십오만 구천여 대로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오십육 점 구 퍼센트, 전달에 비해서는 사십팔 점 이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국내 판매는 신차 출시 효과 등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하는 데 그쳤지만 해외 판매는 무려 칠십 점 사 퍼센트나 줄어 코로나십구로 인한 수요 위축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가 세계 최초로 전기차 그릴 커버를 이용한 가상 엔진 사운드 시스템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새 시스템에는 가상 엔진음은 물론 방향 지시등 소리와 충전 상태 알림음 등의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엔진이 없는 친환경차는 운행 중에도 보행자가 차량 접근을 눈치채지 못해 사고가 발생할 위험이 있어 각국은 친환경차에 가상 엔진 사운드 시스템 장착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동우입니다.